둘 다, 야, 잠깐만. 같은 구도. 아련한 폰트. 스벌. 재천이가 부른 거라고? 그치. 재천이는 최선을 다했는데 말이야. <laughs> 개쓰레기.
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
아니, 더 웃긴 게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엄청 친했으니까 이제는 막 이렇게 왕왕왕 이렇게 하는 데 있잖아. 근데 그때는 친했지만 이렇게 막 야, 이 새끼야 뒤질래 씨발아 막 약간 이렇게 할 만큼 그 정도는 아니었어. 얘들아, 이게 진짜 웃겼던 거는 약간 막 손가락 잡아 야, 이 새끼 쓰레기야 막 이렇게 할 정도로까지 친했나 싶으면은 지금보다는 덜 친하고 그 선은 있던 시절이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연니가 갑자기
우리
<laughs> 이 새끼 쓰레기야로 박아버려. 난 처음에 조금 놀랬거든요. 그래갖고 이걸 계기로 우리가 더 욕을 틀 수 있었던 것 같다. 고맙다, 연리야. 이때 진짜 웃겼는데 연리가 진짜 아, <laughs> 결국 맞아.
라요.
얻어냈다. 이뤄냈다. 결국은 얻어냈다 이거지. 마음 편하게 잤다 이거지. 그거지. 바로 이거지.